반갑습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하입니다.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시장의 방향과 해야 할 일 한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먼저 다잡고 가겠습니다. 가격창을 열어둔 채로 초 단위로 흔들리는 숫자에 시선이 붙들리면 사고는 좁아지고 호흡은 짧아집니다. 숫자 대신 구조를 보려고 합니다. 당장의 파동보다 그 파동을 만드는 힘의 배치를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배치 속에서 우리에게 가능한 선택지를 차분히 정리하겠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의 하락과 그 이후의 미적지근한 반등은 많은 분들에게 한 문장을 떠올리게 합니다. 끝난 것인가? 이 질문은 틀린 질문이 아닙니다. 다만 묻는 순서를 바꾸면 답이 달라집니다. 먼저 묻겠습니다. 무엇이 가격을 밀었는가? 누가 떠받치던 손을 거두었는가? 그리고 그 손이 다시 돌아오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지금의 풍경을 큰 붓으로 그리면 한 가지가 크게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버티고 알트코인은 흔들립니다. 도미넌스는 높아지고 군중의 체감 온도는 낮아졌습니다. 이 대비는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유동성이 옅어질 때마다 반복된 장면입니다. 돈이 줄어들면 가장 두꺼운 벽 쪽으로 모입니다. 그 벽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알트코인은 그늘을 걷습니다. 그늘이 길어질수록 체감은 더 추워집니다. 이런 구도에서는 개별 호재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프로젝트가 내놓은 성과와 업데이트가 장문의 글과 함께 공개되어도 유동성의 문이 좁으면 시장은 고개를 잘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용함이 전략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총알을 아껴서 모두가 귀를 다시 열 때 내는 편이 더 멀리 갑니다. 지금은 바로 그런 시간대에 가깝습니다. 장기 프레임으로 물러서서 비트코인의 주기와 지지 구간을 짚어보겠습니다. 사이클 후반부에는 빠른 하락과 급속한 반등이 번갈아 나타납니다. 이전 사이클에서도 그랬고 그 전에도 그랬습니다. 고점 근처로 갈수록 등판이 가팔라지고 작은 충격에도 진폭이 커집니다. 그 진폭 속에서 하락이 두 번, 세 번 겹쳐 보이는 구간이 반드시 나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일시적 붕괴와 구조적 붕괴를 구분하는 일입니다. 주봉 단위의 핵심 이동 평균선과 사이클 축을 기준으로 몸통이 아래에서 연속 마감하는지 아니면 아랫꼬리로만 스치고 복귀하는지가 구분선이 됩니다. 아직 구조적 붕괴의 체크리스트는 다수 충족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안심할 단계도 아닙니다. 높은 변동성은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규칙이 필요합니다. 알트코인의 총시가를 두 겹으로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 총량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 총량입니다. 전자는 간헐적으로 고점을 갱신하거나 닫는 모습을 보여왔지만 후자는 여전히 과거의 산마루에 미치지 못하는 구간이 많습니다.
여기에 시총 상위권과 그 바깥을 다시 나눠보면 바깥쪽은 바닥권에서 긴 시간을 보낸 뒤 겨우 상승 추세선 위로 올라선 흔적들이 많습니다. 이 말은 희망과 인내가 동시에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위로 열려 있으나 시간은 필요합니다. 지금 시장을 흔드는 거시 변수로는 몇 가지가 겹쳐 있습니다. 재정과 정치의 잡음이 길어지면 위험자산 전반의 프리미엄이 줄어듭니다. 정치적 발언이 무역과 관세에 관한 불확실성을 확대하면 시장은 그 불확실성의 가격을 매깁니다. 여기에 유동성 정책이 둔화 구간에 들어있다면 민감한 자산부터 체감이 커집니다. 현재는 그 셋이 동시에 시장의 목덜미를 잡아당겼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 레버리지 청산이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빈틈이 커졌습니다. 빈틈이 커지면 평소에는 통과되지 않을 물량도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이때의 숫자는 기록으로 잡힌 값보다 실제 체감이 더 거칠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체감이 가격을 다시 흔들고 그 흔들림이 또 다른 체감을 부르는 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이 고리를 끊는 것은 결국 유동성의 귀환입니다. 유동성의 귀환은 정책과 기대의 교차로에서 시작됩니다. 금리 경로가 하향으로 굳어질수록 초단기 안전자산에 쌓여있던 현금은 점차 보금자리를 바꿉니다. 예금과 머니마켓 펀드에서 주식형과 대체자산으로 흐르는 전환은 언제나 속도 차이가 있지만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다만 그 흐름의 첫 수혜자는 변동성이 가장 작은 큰 항구들입니다. 대형주, 넓은 지수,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최상위 자산입니다. 그 이후에야 시선은 점차 변두리로 퍼집니다. 알트의 차례가 뒤늦게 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늦게 오는 만큼 올 때의 속도는 빨라지곤 합니다. 하지만 그 시간창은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정 기대치가 전략이 됩니다. 금의 고점 갱신은 흥미로운 신호입니다. 안전자산 선호가 강화된다는 뜻이기도 하고 동시에 인플레이션과 통화 불신에 대한 오래된 해법이 재소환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금과 비트코인은 서로 다른 세대가 선호하는 같은 문제의 다른 해법입니다. 금이 먼저 움직이고 몇 달 뒤 비트코인이 추종하는 패턴은 과거에도 관찰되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국면에서 반복되리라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방향을 가늠하는 데 참고가 되는 정도의 상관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이 먼저 불릴 때 위험자산은 잠시 쉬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 쉬는 시간 동안 규칙을 손보는 것이 다음 달리기를 위한 준비가 됩니다. 제도권의 변화는 가격과 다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공공기관과 지자체, 주정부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의 보관과 운용을 허용하거나 검토하는 움직임은 단기 가격과 무관하게 펀더멘털의 벽돌을 쌓습니다. 정부와 사법기관이 압류 자산을 장기간 보유하거나 분할 매각하는 정책도 공급 곡선에 장기 제약을 걸 수 있습니다. 이런 결정들은 차트를 흔들지 않다가도 어느 날 유동성의 밸브가 열릴 때 힘의 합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동안은 보이지 않던 마찰이 줄어든 채로 상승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과 유출은 시장의 기분을 보여주는 체온계에 가깝습니다.
유입이 역대급일 때 조정이 오는 장면은 과거에도 있었고 큰 유출이 나왔을 때 며칠 뒤 반전이 나오는 장면도 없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 숫자가 아니라 추세입니다. 순유입이 둔화되는가, 순유출로 전환되는가, 그 전환이 며칠짜리 피로인가, 몇 주짜리 조심인가를 가늠해야 합니다. 지금은 조심의 주간이 길어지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니 매수 버튼을 늦추고 현금을 한두 구간 더 떼어놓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이는 정보 제공을 위한 분석이며 개인의 상황과 손실 감내도에 따라 판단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분할 접근과 현금 비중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과거 성과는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알트코인에 관해 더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상위권과 중하위권은 지금 전혀 다른 세계를 살고 있습니다. 상위권 알트는 기능과 네트워크 효과가 있으니 버팀목이 있고 제도권 서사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하위권은 유동성의 그늘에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열심히 일하고 있어도 시장이 들어올 때까지는 결과가 체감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이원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에는 상위권 중심으로 방어를 강화하고 중기에는 확신이 있는 중간권을 소액으로 모아가는 식으로 나눠야 합니다. 대출과 과도한 레버리지는 자제해야 합니다. 폭락 구간에서 레버리지로 평균 단가를 낮추려는 시도는 장기 생존율을 떨어뜨립니다. 급락 시 추가 매수 중지 규칙을 따로 적어 두십시오. 하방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에서는 매수보다 현금 보존이 수익이 되는 때도 있습니다. 이제 시간의 지도를 펼칩니다. 사이클이 이대로라면 사 년 주기에서 중요하게 보는 달은 따로 있습니다. 그 달의 초반은 약하고 후반은 강했던 사례가 찾았습니다. 다만 이번 사이클은 이미 여러 면에서 과거와 다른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계절적 수익률의 평균을 외우듯 넣기보다 그 평균이 만들어진 맥락을 따라가는 편이 유리합니다. 유동성의 깊이가 다르고 제도 수요의 질이 바뀌었고 투자자 구성도 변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비슷한 리듬을 기대하되 그대로인 척 믿지는 말아야 합니다. 달력 대신 신호를 보십시오. 신용잔고의 방향, 선물 basis의 기울기, 스테이블 코인 총량의 추세, on-chain 장기 보유자의 이동, 그리고 도미넌스의 궤적을 묶어서 보십시오. 신호 다섯 중 셋이 같은 방향을 가리키면 그때 한 걸음을 떼도 늦지 않습니다. 마음의 신호도 있습니다. 시장이 끝난 것 같다는 생각이 입안에서 맴돌고 차트를 보는 시간이 줄어들고 가격 앱을 지우고 싶은 충동이 올라오면 통계적으로는 저점 대비 멀지 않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대로 잠이 줄고 손끝이 뜨겁고 레버리지의 손쉬운 수익이 머릿속에서 자꾸 계산될 때는 꼭대기의 그림자 근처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인간 지표는 비과학적이지만 자신만의 사이클에서는 매우 정교합니다. 자신의 감정 변화를 기록해 두십시오. 그게 여러분만의 경기선행 지표입니다. 이제 행동 규칙을 구체화합니다. 첫째, 비중 규칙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축으로 두고 알트는 집중이 아니라 분산으로 접근합니다. 상위권 두세 개, 중간권 두세 개를 묶어 하나의 바스켓로 관리합니다.
둘째, 구간 규칙입니다. 가격의 한 점을 기다리지 말고 구간을 만들고 나눠 들어갑니다. 하락 구간에서는 하단에서 비중을 크게 싣고 상단에서는 소액만으로 존재감을 표시합니다. 셋째, 중단 규칙입니다. 일별로 변동성이 특정 임계치를 넘을 때는 매수와 매도를 동시에 멈춥니다. 넷째, 수익 실현 규칙입니다. 전고점 회복 구간에서는 목표 수익률을 낮추고 빠르게 회전합니다. 새 고점 돌파 구간에서는 일부는 추세를 태우되 일정 비율의 이익을 자동으로 잠금기다. 다섯째, 기록 규칙입니다. 매수 매도 사유와 감정 상태를 두 문장으로 기록합니다. 한 달 후 그 기록이 다음 결정의 오류를 줄입니다. 정치와 규제는 투자와 별개처럼 보이지만 디지털 자산에서는 직접적인 모듈입니다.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규제 의제는 로비와 표심의 교차점이 됩니다. 산업계는 자신들에게 우호적인 법안을 위해 자금을 쓰고 정치권은 산업의 성장과 유권자의 안전 사이에서 문구를 조율합니다. 그 과정에서 시장이 듣고 싶어하는 문장이 종종 등장합니다. 그러나 그 문장들이 실제로 정책이 되어 효력을 발휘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기대가 먼저 가격에 반영되고 현실은 나중에 들어옵니다. 이 간극이 낳는 변동이 가장 거칠 때 우리는 종종 쏠립니다. 그래서 정책 기대 일 단계 효과와 정책 시행의 이 단계 효과를 구분해 메모해 두어야 합니다. 기대는 빠르고 얕고 시행은 느리지만 깊습니다. 얕을 때는 돌고 깊을 때는 눌러 앉습니다. 이제 시장과 조금 화해하는 마음가짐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코인은 쉬운 자산이 아닙니다. 하루에 열 번 웃고 스무 번 한숨 쉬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에 머무는 이유는 한 번의 강한 구간이 가진 힘 때문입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이 벌어지고 그 사이를 준비한 사람에게 과실이 돌아갑니다. 여기서 준비란 더 공부하거나 더 화려한 도구를 쓰는 일이 아니라 덜 흔들리고 오래 버티는 구조를 만드는 일입니다. 현금은 안전벨트입니다. 타이밍은 한 점이 아니라 구간입니다. 리밸런싱은 습관입니다. 손절과 익절은 감정의 안전장치입니다. 이 네 문장을 반복하며 우리는 다가오는 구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남깁니다. 오늘 밤에 각자의 비중표를 손으로 다시 쓰십시오. 총 자산 대비 비트 이더 알트 현금의 목표 비중을 적고 한 달에 한 번 점검할 날짜를 정하십시오. 급락 시 추가 매수 금지 구간을 적고 손절과 익절의 자동 규칙을 한 줄로 요약하십시오. 그리고 이 문장을 옆에 적어 두십시오. 개인 상황과 손실 감내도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 분할 접근과 현금 비중을 고려하라. 과거 성과는 미래를 보장하지 않는다. 손으로 쓴 규칙은 화면 속 알림보다 강합니다. 공포가 올라올 때 그 종이에 손을 얹고 호흡을 고르십시오. 마지막으로 희망을 과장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희망을 지우지도 않겠습니다. 금의 움직임은 선행 신호가 될 수 있고 정책의 방향은 유동성의 귀환을 예고하고 있으며 제도권의 문은 더 천천히지만 분명히 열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변동성은 커질 것이고 알트의 회복은 느릴 수 있으며 뉴스는 우리를 여러 번 흔들 것입니다.
이 두 세트를 동시에 들고 가는 것이 현실주의자의 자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호흡을 지키는 투자, 여러분의 밤을 지키는 포지션으로 함께 가겠습니다. 오늘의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하였습니다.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시장의 방향과 해야 할 일 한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내일도 같은 원칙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이 콘텐츠는 정보 제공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에게 있습니다.